V자를 좌측으로 이렇게 길게 뻗은 것을 별핵이라 했습니다 근데 이것을 짧게 가운데로 모아서 앙팡스럽게 나간 핵을 탁핵이라고 합니다 아래쪽에 이렇게 꺾어져서 이렇게 갈구리가 생겨서 치치 올라가게 됩니다. 이 핵을 음, 갈구리 핵, 그러니까 구핵이라고 합니다. 또한 적핵이라고도 하죠. 어, V자를 좌측으로 이렇게 길게 뻗은 것을 별핵이라 했습니다. 근데 이것을 짧게